자, 시원하게 재료부터 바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지금 신규 원전 검토를 공식화했다는 발언들이 나오고 있는데 누구예요? 네, 산업기술부 장관이죠. 지금 신규 원자로 관련해서 방안 검토하고요. 공개적으로 언급 나온 건 처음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산업통상자원부 이 장관의 입으로 말하는 건 실질적으로 뭐예요? 네, 정책입니다. 정책 분야에서 이제 공식화하겠다는 이야기고요. 기존의 탈원전을 뒤집는 신규 원전 검토를 한다는 얘기는 정책적으로 국가적으로 밀어주겠다. 그 분야에 바로 반도체, 그다음에 이차전지 원전 이렇게 삼박자로 운영하려는 계획을 밝혔죠. 추가적으로요. 지금 보시면 미국의 일리노이주에서 바로 이 주지사가 원전 건설 금지를 해제하는 법안에 서명을 할 것으로 지금 어느 정도 팩트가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요, 원전 건설 금지 해제 법안을 서명하면요, 미국이란 나라는요, 국기에서 보듯이 별이 오십일 개가 있습니다. 뭐예요? 주로 이루어졌어요. 태초부터 주가 모여서 그 대표들이 이룬 나라가 바로 미국이다. 이게 왜 중요하냐? 바로 주지사가 짱이라는 거예요. 각 주마다 세금도 다르고 법도 달라요. 근데 일리노이 여기 주지사가 원전 건설 관련해서 금지 해제를 선언하게 된다면 어때요? 우리나라 바로 이 에스엠알 소형 원자로 수출이 가속화될 겁니다. 왜냐면요, 보실게요. 이 에스엠알이라는 게 뭔가 보시면은요, 기존에는 원전이라고 하면 십 조, 이십 조, 일 기, 이 기 이런 식으로 수주를 했습니다. 가격도 어마어마하고 그 다음에 건설 기간도 엄청나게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주를 한번 하고 나면 돈을 받는 것도 오래 걸리고 기간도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이런 수주 따기도 어려웠고요. 근데 이 에스엠알, 스마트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어떠냐? 우리나라 개발입니다. 이 에스엠알 모델, 이걸 지칭하는 말인데 개발한 다음에 핵심적인 기술이 뭐냐? 출력 규모는 당연히 일본 원자로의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경제성이에요. 네, 건설 비용이 싸죠. 두 번째 뭐냐? 공사기간이 짧아요. 그리고 발전 단가, 이건 좀 비쌉니다. 일, 왜냐하면 규모의 경제 때문에 그렇고, 하지만 뭐다? 이거를 추가하기도 쉽고요. 그 다음에 공간을 크게 확보하지 않아도 돼요. 사실 원전을 개발한다고 하면, 건설한다고 하면은 이 부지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몇 년씩 걸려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내륙에도 건설이 가능하고 건설 비용도 저렴하고 건설 기간이 짧고 그리고 일반 원전 대비 바로 안전성이 높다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왜 우리나라 원전, 원자력 발전 왜 주변에 짓는다고 하면 반대예요? 아, 위험하니까. 폭발하면.
위험하니까. 근데 좀 더 안전하고 그와 관련해서 바로 내륙에도 지을 수가 있다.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죠. 왜냐하면 가동비용 자체의 전체적인 운용비용은 조금 큽니다. 왜냐, 여기는 크게 건설해놓고 규모의 경제를 만들고 여기는 소형이잖아요. 근데 이 부분만 단점만 본다면 못하겠지만 장점이 아주 매력적이거든요. 그래서 에스엠알 기술이 현재 뜨고 있고 우리나라 대표적인 수출 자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원전하고 소형 원전 비교해보세요. 일단 크죠? 네, 이거 작고요. 그리고 이 안에 이러한 부분들이 다 하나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품수도 백만 개, 일만 개 모듈 방식입니다. 모듈 방식이라는 거는 하나의 구성체, 기계 제품에 여러 가지로 그냥 같이 조립되어 있다. 이런 건설 비용, 공기, 그 다음에 고장났을 때 대처, 그리고 안전성, 이런 부분들 때문에 확연하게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원자로 구조도만 비교하더라도 어때요? 네, 모듈화돼 있고 그 다음에 핵심적인 기기들이 외부로 이렇게 빠져나온 상태가 아니라 어때요? 모두 합쳐져 있는 형태죠. 이 에스엠알을 주요 개발하는 주요 국가는요, 강대국들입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한국. 우리나라 아직은 몇 개 안 되지만 이제 원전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하나씩 늘리고 있는 와중입니다. 그것도 해외 수주 위주죠. 보통 폴란드, 동유럽 국가, 유럽 국가, 그리고 뭐예요? 네, 사우디부터 여러 가지 아랍 국가들, 아랍과 유럽이 우리의 주 타겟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윤정부에서 신규 원전 건설 검토 공식화함으로써 주요 원전 관련주들이 이제 다시 한번 자고 있던 이 트리거를 건드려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상승 이후 시간 조정을 하고 있던 부분들이 다시 한번 트리거로 작동되면서 거래량들이 몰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요, 거의 대장주로 움직이는 두산 에너빌리티죠. 두산 에너빌리티 기존에 갖고 있던 해상풍력 관련 발전기, 그 다음에 원전 기술 같이 갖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계속적인 상승 모멘텀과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지금 전 세계적인 모멘텀은 바로 에너지의 대란이다. 왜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전체적인 인플레이션이 폭증되고 곡물값 오르고 에너지값 오른 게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인데, 거기에 플러스 이러한 에너지 전쟁을 틈타서 바로 원전 시장이 다시 한번 뜨고 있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폴란드도 그렇죠. 네, 폴란드 같은 경우도 같이 합작법인 만들려고 계속적으로 오히려 계속적으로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러브콜.
그래서 두 개에서 네 기 정도 원전 개발하려고 이미 계획은 세워놨는데 나라들을 좀 물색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 가장 괜찮다고 생각하는 파트너가 이제 한국이죠. 일단 해외 수주에서 원전의 기술력은 인정받았다. 그럼으로써 이제 미국의 에스엠 관련해서 어때요? 소형 원자로 수출길도 열렸, 열렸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시장 자체의 capa가 커지고 플러스 이슈까지 되는 이런 부분들로 연계지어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상승 모멘텀으로 돌아섰다. 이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그래서 국내 주요 원전 관련주들 체크해보면 원자로부터 주요 여러 가지 어, 원전 관련 기술들 그리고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들이 대표적이죠. 그와 관련해서 현재 국내 개발 이 스마트라고 불리는 에스엠알 기술 지금 해외 개발보다 여러 가지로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미국 가격이 너무나도 비싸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리고 플러스 다른 나라 국가에서는 오히려 이걸 가져오려고 한다. 수주하는 원인이 세계 최고는 아니지만 어때요? 기술력이 중상위권 이상으로 머물면서 오랜 경험을 갖고 자국에서 운영하면서 경제성도 맞아야 됩니다. 한마디로 효율성이 좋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제품이. 다른 나라에 비교해서. 러시아, 뭐 미국, 일본, 중국보다 그런 부분에서 강점을 갖고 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수출길 그리고 건설할 수 있는 정책적 지원만 있다면 이 원전 관련주들이 저는 제이의 뭐예요? 이 차 전지전 섹터처럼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현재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차트 한번 체크해 보면서 주요 지지와 저항 구간 찾고 대응 전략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에이치아이에 대해서 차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고점과 저점 만든 이후에 지금 고점과 저점이 모여가면서 나오는 이 패턴 뭐라고 할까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줄어들 때 뭐다? 삼각수렴 패턴이죠. 삼각수렴 패턴에 현재 시세가 모여가고 있는 와중이고요. 보통 이렇게 삼각수렴이 나오게 되면요, 이 밑변 길이만큼 방향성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과 사백사십팔 일선, 이 년선과 그 다음에 일 년선 밑에 위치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린다 하더라도 강력한 지지 매물대로 현재 작용하고 있고요. 지금 핵심 타점으로는 바로 칠천 구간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추세가 이렇게 모여가고 있고요. 대추세도 모여가고 있는 와중 결국은 시세 분출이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재료에 대한 모멘텀, 그 다음에 뭐예요? 전체적인 수급량과 그 다음에 주요 지지구간 위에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이 삼각수렴의 발산 타이밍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이 삼각수렴의 기간값 일, 이, 삼 등분을 하면 삼분의 이는 지났고요. 이제 마지막 목표 사분의 삼 구간까지 남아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사분의 삼 구간까지 오게 되면 어떻다? 보통 위로든 아래든 발산한다. 지금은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지금 상방 가능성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전체적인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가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요 지지 매물대 위에 올라타 있으며 현재 추세도 저점을 올려가고 있죠. 이러한 근거로 현재 이 삼각 수렴의 대파동은 상방으로 틀면서 크게 올라가는 삼각 수렴의 발산이 나올 것으로 현재 모여지고 있고, 전체적으로 모두 이평선도 정배열로 바뀌었다. 결국 뭐다? 매수 관점이 너무나도 뚜렷하다. 그리고 수렴 이후에 나오는 시세에 대해서 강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주요 타점은요, 요 타점입니다. 이 매물대가 가장 강력한 지지 매물대고요. 일 차적으로는 어때요? 대략적으로 일만 구간 일 차 분할 매도 타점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구간을 거래량을 때리면서 거래량을 붙으면서 올려준다. 그렇다면 전고가를 갱신하는 오파동의 육 점 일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앞자리가 이제 바뀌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소 두 배 이상은 먹을 파동이 나온다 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일단은요, 이제 재료 및 뉴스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차트를 통해서 지지 저항 구간 체크했습니다. 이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에이치에 관련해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집 만들어 놨고요. 구독자분들에게는 신청하시면 무료로 백 퍼센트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외부 유출은 금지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이 내용 안에는요, 뭐가 들어가 있냐? 매수가와 매도가, 그 다음에 주요 목표가, 일, 이, 삼 차 목표가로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비중과 그 다음에 손절가와 차후 세력들의 파동 목표가까지 전체적인 세력들의 평단가와 매집량, 그 다음에 일 일 대응 시나리오까지 종목에 대한 선물 세트다, 종합 선물 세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냥 시간 없으신 분들은요, 이 안에 있는 내용, 이 여기서 사서 네 여기서 팔아라, 요것만 보고 대응하시면 수익 확실하게 챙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자료 보내드리는 이유 뭘까요? 네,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수익이 난 이후에 저의 팬이 돼주신다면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대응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안에 있는 내용 자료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 오픈했고요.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여기로 비에이치아이라고 종목명 또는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 낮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내에 취합해서 이 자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안에 어떤 내용들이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이십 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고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이십삼 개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일 차, 이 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백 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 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한 시간 이내에 아홉 시에서 열 시가 되겠죠. 이게 딱 한 시간 이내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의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열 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공팔 시 삼십 분부터 공구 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일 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일 차, 이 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일 차부터 삼 차 지지선, 그 다음에 일 차부터 삼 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시원하게 구독자 선물 챙겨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선물 어떤 부분이냐면요. 제가 기존에 이런 식으로 매매 기법에 대해서 핵심 자료들 정리해둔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전자책으로 판매 중이고요. 이 부분을 유료인데도 불구하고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신청하시는 분들에게 나눔하려고 합니다. 단 어때요? 구독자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하시고 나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발송을 해드릴 텐데요. 어떤 자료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전자책입니다. 대략적으로 이게 이백사십 페이지 정도 되고요. 이게 이백이 페이지, 이게 이백삼십 페이지 정도. 대략적으로 이백 페이지가 각각 넘고요. 다 합치면 육백 페이지가 넘는 핵심적인 매매의 공부 방법, 방법과 매매 기법, 그리고 플러스 뭐예요? 핵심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놨고요. 실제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독자분들에게, 그리고 구독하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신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봐보면요. 이렇게 모 사이트에서, 모 사이트에서 K 사이트죠. 이런 식으로 판매가 현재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실제로 어떻게 구성이 돼 있냐? 제가 그 전자책에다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구매해야 되는 부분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한다고 이야기 드렸고, 저도 이렇게 제대로 배워보고 싶은 분, 그 다음에 정말 계속적으로 손실이 나는 분, 그리고 매매 기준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작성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필요하실 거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목차를 보시면은요, 핵심적인 주요 정책들, 그리고 개념들, 그리고 매매 기법까지 다 총망라돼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전 매매를 위한 주요 팁을 정리하고 차트 구간으로 주요 핵심 사항에 대해서 정리해놨습니다. 추가적으로요, 보시면 이렇게 구매해 주신 분들, 유료로 구매해 주신 분들이죠. 이분들한테는 제가 유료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구매했던 구매 후기 평들입니다. 기, 기초적인 부분부터 그 다음에 양까지, 양과 질을 다 잡았다. 이런 부분들로 칭찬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 자료들 과감하게 구독자 이벤트로 확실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여기로 문자 신청이라고 간단하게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 나눔 하고 있다는 사실 강조드립니다. 제가 왜 이렇게 구독자분들 이벤트 할까요? 저는 채널 성장의 목적이고요. 같이 성장하는 그런 매매자로서 서로 도움받고 여러분들은 수익과 공부해나가고 저는 채널 성장하는데 힘을 보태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윈윈이죠. 윈윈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고, 정말 제대로 공부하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새벽이든 뭐 낮이든 밤이든 상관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내에 취합해서 일괄적으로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만 구독자 이벤트까지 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